모바일에서 무료로 다운받은 전염병 주식회사는 처음에 박테리아 모드만 지원합니다. 어려움 난이도로 클리어할 경우 다음 질병이 해금되기 때문에 박테리아 어려움 모드부터 클리어해야 모든 콘텐츠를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생물무기, 나노바이러스, 네크로아 등을 제외하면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박테리아 어려움 모드만 클리어할 수 있다면 다른 질병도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한국어 설정 방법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좌측 상단의 설정을 누르면 오른쪽 톱니바퀴가 나옵니다. 톱니바퀴를 눌러주면 한국어로 설정하게 되는데 재접속하면 한국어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박테리아 모드로 게임을 시작하는데 처음 국가는 중국입니다. 실제 너무 똑같아서 무섭다면 다른 국가로 해도 상관없는데 중국으로 시작해야 빠르게 전염병을 확산시킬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감염 경로에서 물, 대기를 모두 찍어줍니다. 잠복기라고 하죠. 아무런 증상 없이 감염만 시키는 것인데 이게 정말 무서운 거죠. 증상이 없으니 전염병이 퍼져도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이후 능력에 가서 박테리아 내성을 삼까지 찍어줍니다. 이때 변이가 발생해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절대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모두 반환해야 합니다. 증상이 한 개라도 있으면 병이 발생하게 되고 치료제를 만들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증상이 나타나면 모두 반환합니다. 감염 경로에서 물, 대기를 모두 찍고 박테리아 내성을 삼까지 찍어줬다면 추위 저항력 일, 열 저항력 일을 찍어줍니다. 안 찍어도 되는 경우도 있는데 아프리카, 그린란드에 전염병이 퍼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찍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약물 저항력을 이까지 찍어줍니다. 이제 전염병이 전 세계로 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전 세계 감염자 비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기게 되면 세계 지도가 빨갛게 물들게 되는데 이때부터 모았던 디엔에이 포인트를 사용해 증상을 찍어줍니다. 기침을 시작으로 해 총체적 장기부진 테크를 찍고 혼수 상태까지 이어주면 빠르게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증상이 퍼지게 되면 치료제를 만드는데 치료제가 백 퍼센트 만들어지는 것보다 빠르게 전세계 사람들이 죽으면 어려운 모드를 클리어할 수 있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증상을 숨기고 전염병을 퍼뜨린다. 잠복기 동안 전세계 사람들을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감염시키고 이후 증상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모두 죽이는 것입니다. 박테리아 어려움 모드를 클리어하게 되면 바이러스 모드가 해금이 됩니다. 다음 공략에서는 바이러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